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애초 국회가 의도한 모습으로 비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발은 미래통합당이 미래한국당을 만들면서 시작됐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미래한국당이 만들어지면서 이미 연동형의 정신은 지킬 수 없게 된 것이죠. 거대 야당이 비례대표의 다수를 가져가게 됐기 때문에. 그리고 민주당이 비례연합정당을 통해서 대응하려고 한 것은 그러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훼손하지 않았냐. 그것도 결과적으로 훼손했다고 봐야죠. 그러면 미래한국당이 출범할 수 있었던 것은 도대체 어디에서 힘입은 것일까? 그건 선관위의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선관위도 고민이 있었겠지만 선관위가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정신을 기본으로 판단했다면 미래한국당을 허가하지 말았어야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뭐 선관위가 되게 그 중간중간에 이해할 수 없는 판단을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비례정당의 당명과 관련하여서도 그러니까 예를 어떤 정당은 되고 어떤 정당 이름은 안 되는데 그것이 국민들께 납득이 잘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관위의 유권 해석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취지를 훼손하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비례만의 정당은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조금 늦게 가동이 됐잖아요. 국회 상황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선관위는 기본적인 원칙만 정해줬으면 돼요. 지역구를 출마하는 정당에 한해서 비례대표 후보도 출마시킬 수 있다. 최소한의 이런 현실적 기준만 세웠어도 다음 선거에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살아서 움직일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비례만의 정당을 선관위가 허용해 버리니까 혼란이 불가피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건 미래한국당이 당시에 이십 석 이상, 그것도 삼십 석 가까이 얻을 거라는 시뮬레이션이 이미 나와 있었어요. 그러면 그것은 연동형의 취지도 훼손될 뿐만 아니라 보수 세력 쪽이 약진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또 표의 등가성이 깨지는 결과이거든요. 그랬을 때 정의당이 시민사회가 제안한 비례개혁연합정당을 왜 받지 않았는지 정말 이해할 길이 없습니다. 정의당이 비례개혁연합정당의 중심이 돼서 녹색당이라든지 미래당이라든지 그런 정말로 가치는 좋은데 현실적인 힘이 없어서 국회에 진출하지 못하는 정당들에게 의석을 보장해주고 정의당의 의석도 스스로 보장하고, 그리고 민주당은 어차피 일곱 석 이상은 뭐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그 연동형의 취지를 살릴 수 있는 시민사회 제안을 안 받아들였는지 정말 안타깝고 아쉽게 생각합니다.
우선 노회찬 정신이라고 하면 어, 노회찬 전 대표는 굉장히 유연한 분이셨어요. 아마도 노회찬 대표께서 계셨다면 미래한국당이 뜨는 순간 어쩌면 먼저 비례개혁연합정당을 정의당 중심으로 하겠다고 했을지 모릅니다. 그게 연동형의 취지를 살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 연동형 비례대표제 국면에서 정의당이 만약에 비례연합정당을 주도해 나갔다면 저는 정의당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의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때에 따라선 삼십 퍼센트 이상이 정당은 민주당을 찍고 비례는 정의당을 찍어요. 그 이유가 집권 여당은 나라 전체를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개혁적인 의제만을 던지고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이 개혁 의제로만 막 나라를 이끌면 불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집권 여당은 그게 숙명이거든요. 다수당이 되고 집권하는 즉시 안정을 추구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 사회는 기본적으로 북한의 존재로 인해서 보수화될 수밖에 없는 사회예요. 그런데 아무도 개혁적인 의제를 던져주지 않는다면 우리 사회는 정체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돌아보면 민주노동당의 무상급식 의제가 보편적 복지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그 나침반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민주정부 하에서도 늘 부족한 게 사회경제개혁인데 그 사회경제개혁 중에서도 노동이 이렇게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선진국 아마 없을 거예요. 이제 대한민국은 거의 중진국을 넘어 선진국 문턱에 들어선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런 노동개혁 의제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뭐 환경의제 등등 있잖아요. 그런 의제를 제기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정당이 필요하다고 보고 그게 정의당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번 총선 과정에서 정의당이 그런 노동개혁 의제를 뚜렷이 이끌어간다거나, 그러니까 진보적인 과제도 그렇고 이런 개혁적 의제들을 초기에 선점하고 각인시키지 못했다. 저는 애초부터 이 비례투표가 양극화될 거다. 미래한국당과 더시민당 중심으로 유권자들의 표심이 양극화되는데 그중에 정의당으로 일부 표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가 개혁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민주당 지지자들의 표가 정의당으로 갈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 내외는 반드시 얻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